여기 한번 봐야지. 선농단. 자, 여기도 그겁니다. 그 무속과 관련이 있는 <laughs> 그런 곳이에요. 뭐 조선시대에 딱히 뭐 조선시대 왕조가 뭐 기독교를 국교로 하진 않았었고, 불교가 있긴 있었지만 그게 뭐 정식 국교 같은 걸로 만들어졌던 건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이고야. 오, 여기. 자, 뭐 이런저런 것들이 만들어져 있죠. 이 나무는 뭐야? 뭔가 특이해 보이는데, 고양이 있다. 오, 이거 진짜 오래된 거야, 이거? <laughs> 와, 진짜네. 진짜 오래된 거였네, 이 나무. 1476년 그때 처음으로 묘목을 지은 게 지금 이렇게 크게 자란 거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뭐 한 500년이 넘은 거죠, 이 나무가. 그런 것입니다. 선농단. 무속과 관련된 장소이긴 한데 <laughs> 일본의 무속과 우리나라 무속은 조금 다른 면이 있었나 봐요. 일본에서는 그다지 이거를 여기에 남겨두려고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저기는 뭐지? 자, 여기 강아지들 엄청 많습니다. 지금 어떤 이유에서인지 여기 그 애완견들 데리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. 예, 여기도 제가 알고 있는 장소입니다. <laughs> 항상 이러더라고요. 여기는 애완견들 데리고 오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근처에 산책하기 좋은 장소가 여기밖에 없어서 그런가?
어이쿠. 오, 쟤는 좀 크다. 여기는 뭐 없는데. 자, 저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여기 좀 카메라 들고 가기 좀 그런데. 자, 갑시다. 이분 내려가셨다. 자, 가봅시다. 어이구, 실례합니다, 여러분. 자, 학교가 있고, 이게 무슨 학교더라? 이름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오래된 주택가가 있습니다. 오, 적당히 오래됐습니다. 아주 오래된 건 아니고, 모습을 보아하니 뭐 80년대나 90년대 그때 지은 것들 같습니다. 골드스타. <laughs> 언제적 골드스타입니까? 자, 젊은 분들 잘 모를 것 같은데, 골드스타는 지금 뭐 LG 있지 않습니까? LG의 옛날 이름이 90년대까지 LG가 골드스타라는 이름으로 회사를 운영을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이름을 바꾼 거예요. 어떻게 다른 회사랑 합병을 했나? 합치면서 이름을 바꿨나? 뭐 그랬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이구. 오. 여기는 뭐야? 무언가들을 심고 재배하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 먹을 거를 재배하진 않을 것 같고, 잘 모르겠네요. 아, 여기가 그 선농단이라고 해서 그 농사 짓는 거, <laughs> 농사를 짓는데 농사 잘 되라고 그 제사 지내는 그런 곳 아니었습니까? 그래서 <laughs> 그 제사에 올릴 만한 무언가를 여기다가 기르는 걸지도 모르겠네요. 실제로 그런 걸지도 모르겠습니다. 종암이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종암초등학교 같기도 한데, 초등학교인가 이거 애초에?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어린이 보호구역 써 있는 거 보니까 종암초등학교 맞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자, 갑시다. 저 소리는 뭐지? 자, 우리 멍멍이들을 뒤로 하고 내려가겠습니다. 와, 현재 시간 4시 28분, 4시 반 정도 됐군요. 아이고. 자, <laughs> 저 여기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. 잠시만요. 카메라를 끄겠습니다.